안녕하세요. 운서용마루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이 영상은 인천공항이 있는 영종국제도시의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준공 예정인 미단시티 누구나집 아파트에서 가장 일반적인 타입인 팔십사에이의 모델하우스입니다. 기본 구조는 방 네 개, 알파룸 포함해서 방 네 개와 욕실 두 개의 포베이 판상형의 구조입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좌우측으로 신발장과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은 모던한 색상으로 안정감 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산뜻한 느낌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기본 확장된 형태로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붙박이장과 선반이 있어서 자녀의 공부방으로 활용도가 좋은 방입니다. A타입의 가장 큰 특징인 알파룸입니다. 주방 옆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방이 네 개가 된다고 할 수 있네요. 그 옆에는 두 번째 작은 방이 첫 번째 작은 방과 나란히 있습니다. 큰 창문의 거실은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거실과 연결된 주방입니다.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주부님들의 동선에 가장 효율적인 디귿자 형태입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네요. 주방 옆으로 보시면 세탁실이 있습니다. 창문이 있어서 환기에 좋고요. 옆에는 실외기실도 보입니다. 안방으로 들어서면 거실과 마찬가지로 천정에서 바닥까지 탁 트인 창문이 시원스럽게 보입니다. 안방 베란다고요. 그 옆으로 대피 공간도 있습니다. 주부님을 위한 화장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문을 열면 짜잔! 대형 드레스룸이 나타납니다. 옷장은 따로 필요 없을 듯 하고요. 바로 옆에는 부부 욕실입니다. 깔끔한 세면대와 샤워 부스로 꾸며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누구나집 팔십사 에이 타입을 둘러봤는데요. 전체적인 느낌은 모던한 색상으로 내추럴하고 깔끔한 느낌이고요. 기존 방 외에 알파룸이 하나 더 있어서 새로운 공간을 연출하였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으로 생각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